초삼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자, 이분은 꼭 익명을 요청을 해주셨어요. 정확히 삼 교시 수학 수업을 하고 있었을 때 애들은 졸려서 자고 떠들고 난리가 났습니다. 이, 이제 선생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교탁을 그냥 꽝 하고 치는데 그 별명이 용가리라고 불리우는 그 친구가 자다가 깜짝 놀랐는지 벌떡 일어나서 의자와, 의자와 함께 몸이 뒤로 넘어갔답니다.
이름이 뭐예요? 형나 사연 남김.
얼마나 놀랐는지 다리가 부들부들 떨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용가리란 친구는 팔에 조그만한 멍이 들어가지고 보건실로 가게 돼버렸답니다.
밝히지 않은 거죠?
근데 이거는요, 사건의 시작이, 시작에 불과했어요. 여기서 수업 시간에 항상 의자를 뒤로 딸그락딸그락 거리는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인 별명이 번데기라고 불리는 친구가 용가리 넘어진 거 보고 웃다가 자기도 뒤로 자빠진 거예요. 제가 그놈 앞자리거든요. 바로 뒤돌아보니까 쓰러져 있었고 막 거품을 물면서 발작을 <laughs> 일으키는데 애들이 그걸 보고 다 소리 지르고 선생님이 달려오시고 보건쌤이 옆반쌤까지 와가지고 그날은 완전 교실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.
꺼졌네 키키으.
뭐 다행히 숨은 쉬고 있더라고요.
아이엠에스엠엠에스엠에스티에스티.
근데 진짜 구급차까지 오고 친구들 실어가서 막 애들은 울고 불고 음, 뒤로 그 뒤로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고 난 후 이제 의자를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애들은 선생님이 바로 뒤로 나가라고 했습니다.
키키키키키으.
뭐 다행히도 그 번데기는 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용가리도요. 여러분들은 교실에서 발을 덜덜 떠나요? 떨지 마세요. 성적도 떨어지니까요.